네, 우리나라 최고의 전쟁 영웅, 최고의 명장 그러면 누굴까요? 네, 주저함 없이 다 얘기합니다. 이순신 장군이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 한국 사람들이 제일 존경하는 사람 1위가 수십 년째 1위 이순신 장군입니다. 저도 이순신 장군을 무지 좋아합니다. 재작년 여름 휴가 때에 남해도와 완도로 휴가를 갔었는데, 남해에서는요, 이순신 장군이 전사했던 노량 앞바다 관음포를 둘러보면서 굉장히 감개무량했었습니다. 우리 아내가 싫어하니까 말은 안 하고 혼자 속으로, 야, 저기가 그때 1598년 그때 일본군을 몰아넣었던 그 관음포 포구구나. 야, 저기서 그렇게 치열하게 싸웠구나. 지금은 물이 많이 빠져 있는데 그때에는 저 밑에 수많은 시체들과 침몰한 배들이 있었겠구나. 혼자 막 그러면서 봤어요. 별로 관심 없는 우리 아내는 이해를 못해요. 완도, 남해도까지 왔으면 독일 마을로 가고 경치 좋은 펜션에서 바베큐 파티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는 그 지형을 보면서 해안선을 뚫어지게 보면서 그러고 있으니 이해 재미가 없죠. 그런데 어쩌겠습니까? 제가 그런데요. 이순신 장군은 박정희 정권이 만들어 올린 영웅이다라고 깎아내리는 견해도 있지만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공부해보면 해볼수록 이순신 장군 같은 사람이 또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위해 보낸 사람이고 역사에서 그렇게 잘 쓰임받은 사람이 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순신 장군 안 보내주셨으면요, 우리는 그때부터 벌써 일본어를 쓰고요, 단무지가 아닌 닭구앙을 씹고요, 김치가 아닌 기무치를 먹었을 겁니다. 광화문에는 세종대왕 이순신 동상이 아니라 도요토미 히데요시 동상이 서 있었을 거예요. 이 역사가들이 다 동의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임진왜란 때 23전 23승의 전적을 자랑합니다. 아, 인간이라면 한 번쯤은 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모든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여러분, 그 비결이 뭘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이겁니다. 반드시 이길 싸움만 했기 때문입니다. 질 싸움을 안 했어요. 싸우기 전에 모든 요소들을 꼼꼼하게 살펴보고 계획하고 준비하고 작전 짜고 철저하게 준비를 해서 싸움에 임하는 거예요. 다 이겨놓고 싸우는 거예요. 질 싸움은 절대 안 합니다. 반드시 이길 싸움만 하는 것도 탁월한 능력인 거예요. 반면에 이순신 장군의 라이벌이었던 원균은요, 질 수밖에 없는 싸움으로 뛰어들었으니 배 12척만 남기고 전멸을 당한 겁니다. 이순신 장군은 절대 그런 질 싸움 안 해요. 그런데 예외가 두 번이 있었습니다. 명량해전과 노량해전은요, 정말 어려운 싸움이었고 승리를 장담하기 어려운 전투였습니다. 하지만 안 싸우면 나라가 망할 상황이었기에 겨우 12척의 배를 이끌고 나가서 수백 척의 일본군과 싸워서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때 장군이 난중일기에다 이렇게 적었어요. 천행이다. 천행이었다. 하늘이 도왔다. 난중일기의 장군은 그렇게 적었지만 우리가 보기에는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승리한 해전인 것입니다. 영화 명량이라는 영화 보시면요, 저는 수십 번 봤어요. 봤는데 영어 자막으로도 봤습니다. 영어 자막에는 그 천행을 이렇게 번역을 하더라고요. God's grace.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입니다. 외국인들이요, 그 영어 자막으로 보면서 끄떡끄떡합니다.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노량해전은 전쟁을 끝내는 싸움이었기에 이순신 장군이 자기 목숨까지 희생제물로 바쳐서 전사하고 승리를 거둡니다. 큰 승리를 거두고 전쟁을 끝냈어요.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이 전사한 날이, 돌아가신 날이 임진왜란 끝난 날이에요. 이순신 장군이 거북선을 완성하고 최종 테스트한 날이 1592년 4월 12일, 임진왜란이 발발하기 하루 전날이에요. 그리고 장군이 전사한 날이 임진왜란 끝난 날입니다. 그러니 우리 역사에서 이순신 장군만큼 하나님께 정확하게 쓰임받고 깔끔하게 퇴장한 인물이 또 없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것입니다. 결국 이순신 장군의 전쟁은 이런 전쟁이었습니다. 최선을 다해 소명과 사명을 감당하니 하나님도 끝까지 도와주셔서 승리로 전쟁을 끝나게 하신 전쟁.
반드시 다 이길 수밖에 없는 전쟁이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요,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의 전쟁은 어땠을까요? 첫 데뷔전인 암몬과의 전쟁을 큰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비결이 뭘까요? 그 전쟁도 사울이 반드시 이길 전쟁을 했기 때문입니다. 주의 영에 크게 감동해서 불꽃처럼 앞장섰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이 사울 개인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지키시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팍팍 밀어주실 수밖에 없죠. 반드시 이길 수밖에 없는 그런 전쟁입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께 이렇게 말해주겠습니다. 반드시 이기는 전쟁을 합시다. 아멘. 반드시 이길 전쟁만 하는 것이 최고의 능력이고, 그런 전쟁을 계속 이어갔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런데 뒤로 갈수록 사울이 안쓰러워집니다. 전쟁이 있으면 그 다음에는 수습과 안정과 평화, 행복이 있어야 하는데 그게 없어요. 계속 어렵고 힘든 전쟁의 연속입니다. 반드시 이기는 전쟁을 하는 그런 사울의 모습도 뒤로 갈수록 점점 사라집니다. 억지로 힘겹게 하는 전쟁들로 채워집니다. 그러니 사울이 참 불행해요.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뭐가 잘못됐을까요? 오늘 그 얘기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울이 전쟁을 잘 하려고 군대까지 창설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전쟁이 터지면 농사 짓다가 양털 깎다가 모아서 그냥 전쟁터로 가곤 했는데, 처음으로 군사 일에만 복무하는 상비군 3,000명을 모집을 했습니다. 그중 2,000명은 사울이 직접 지휘를 하고 그중에 1,000명은 아들 요나단 왕자에게 맡겨 지휘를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블레셋과의 전쟁이 벌어집니다. 이스라엘의 영원한 숙적, 반드시 넘어야 할 큰 산이었습니다. 지난번 에벤에셀에서 크게 진 이후 그때까지도 가만히 있던 그 블레셋인데, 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사울의 아들 왕자 요나단이 먼저 시작했습니다. 열혈 청년 요나단이 자기 부하 1,000명을 이끌고 블레셋의 전초기지를 먼저 공격한 거예요. 그랬더니 벌집을 쑤신 것처럼 됩니다. 지금까지는 늘 이스라엘이 일방적으로 침략당해 왔는데 처음으로 선제 공격을 한 거예요. 사울도 나팔을 불어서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군사 강국이던 블레셋이 그랬을 거예요. 어쭈, 요것들 봐라. 많이 컸네. 아니, 감히 먼저 공격을 해?
그리고는 군대를, 어마어마한 군대를 모아서 공격을 해옵니다. 그 군대가 규모가 어마어마해요. 병거가 3만, 그러니까 탱크 부대가 3만, 마병, 기병대가 6천, 보병들은 해변의 모래처럼 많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큰 군대와 전면전을 벌이려고 하니 이스라엘은 벌써 기가 죽었어요. 여기저기로 피난 가고 숨어들고 도망갑니다. 두려워 떱니다. 13장 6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묘사하고 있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굳이 이렇게 다 안 써도 되는데 여기저기 다 숨었다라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 숨었다라는 거예요. 또 7절을 보시면 요단강을 건너서 도망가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요단강 동편은요, 가나안 땅도 아니에요. 설마 강 건너까지 오진 않겠지, 쫓아오진 않겠지. 도망간 거예요. 다들 요나단 같지 않은 겁니다. 모두가 전쟁의 두려움에 떨었고 소중한 자기 한 목숨 지켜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심지어 사울과 함께한 병사들도 두려움에 사시나무처럼 떨고 있습니다. 그때 사울의 군대가 무기라도 좋았으면 말도 안 해요. 지금으로부터 약 3000년 전입니다. 그때가 언제냐? 강철로 무기를 만들게 된 철기 시대입니다. 그러나 좀 뒤떨어진 지역은 여전히 청동기를 사용하던 때입니다. 블레셋은요, 군사 강국이에요. 그래서 다 철제 무기, 최첨단 철제 무기를 다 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아직 청동기 시대예요. 선진 기술을 가진 블레셋이 절대 철을 다루는 기술을 외부로 유출을 안 시킵니다. 왜 그럴까요? 똑같이 철제 무기 만들어서 덤비면 곤란하지 않습니까? 또한 이스라엘의 철공 기술자가 있으면 블레셋이 가서 죽이거나 납치하거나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철제 농기구를 만들거나 수리하려면 블레셋 사람들이 운영하는 대장간으로 가야 했어요. 돈 많이 주고 아쉬운 소리 하면서 겨우겨우 만들어 왔고 무기로 쓰일 것 같은 연장을 만들어 달라고 하면 절대 안 만들어 줬습니다. 그래서 초창기 이스라엘 군대는요, 철제 무기를 가진 병사가 없어요. 오직 사울과 그 아들 왕자 요나단만 왕과 왕자의 체면상 어떻게든 구해와서 두 사람만 딱 철제 무기를 들고 있고 나머지 병사들은 다 농사짓는 연장 들고 온 거예요. 그런 상황입니다.
게다가 이스라엘은요, 꿈도 못 꾸는 병거 전차를 블레셋은 3만 대나 끌고 왔습니다. 탱크 부대입니다. 이게 너무 비현실적인 숫자라서 과장이다, 300이나 3000이라고 써야 되는데 잘못 쓴 거다라고 학자들이 주장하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탱크 부대까지 있어요. 여러분, 6.25 때 우리가 어땠습니까? 북한군이 소련제 탱크를 수백 대나 몰고 쳐들어오는데 우리는 단 한 대도 없었잖아요. 그래서 초반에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3일 만에 서울을 뺏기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농기구 든 사람이 강철검 가진 사람과 싸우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물어보나 마나죠. 나귀 탄 사람이 전차 몰고 온 사람과 싸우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이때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력 차이가 그랬다라는 거죠. 그러니 다들 최선을 다해 도망갑니다. 다들 두려워 떱니다. 옛날 임진왜란 때 일본군이 쳐들어왔을 때 우리 조선 군대와 백성들이 최선을 다해 도망갔습니다. 그때 생긴 말이 애비, 애비, 애비 이겁니다. 일본군이요, 조선 사람만 보면 죽이고 그 전과를 보고하기 위해서 귀나 코를 베어갔습니다. 그래서 귀 이자, 코 비자를 써서 이비 이비 빨리 도망가라, 조심하라 라는 뜻으로 쓰던 말인데 이게 어린아이들을 조심시키는 애비 애비 이걸로 변형이 된 거예요. 비극적 역사가 낳은 그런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의 분위기가 딱 그래요. 이비 이비, 애비 애비입니다. 충격과 공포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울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사무엘이 오기만을 목이 빠지게 기다립니다. 7일 후에 사무엘이 와서 사울과 그 군대를 위해 예배하고 기도해 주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 예배와 기도의 힘이 절실합니다. 두려움에 떠는 그 백성 병사들의 용기를 끌어올려야 됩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오기로 약속한 7일째가 되었는데 빨리 안 오는 거예요. 사울의 병사들이 슬금슬금 도망을 갑니다. 2,000명이던 병사가 600명밖에 안 남았어요. 1,400명이 어디로 샜어요. 사울이 너무 조급합니다. 너무 답답합니다. 견디다 못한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제물로 바칠 희생 그 짐승들을 가져오라 라고 명령을 하죠. 그리고는 자기가 제사장도 아닌데 희생 제사를 집례해서 번제를 드립니다. 이게 오늘로 치면 이런 얘기예요. 군부대의 사단장님이 군종 목사님 빨리 안 오신다고 병사들 앞에서 자기가 예배 시작하고 설교하고 성찬식까지 집례하고 축도까지 다 해버렸다. 그런 얘기입니다. 또 청와대 조찬기도에 오시기로 한 목사님 빨리 안 온다고 대통령이 설교하고 성찬식하고 기도회 인도하고 축도까지 해버렸다 라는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그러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정치 지도자와 종교 지도자가 할 일이 따로 있는데 사울이 지금 엄청난 월권을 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약속을 안 지킨 것도 아니에요. 약속한 날짜가 7일째인데 그 7일이 시작하는 그 시점부터 왜 빨리 안 와? 왜 빨리 안 와? 발을 동동 구르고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사무엘은 약속한 7일이 지나기 전에 도착을 한 거예요. 너무 조급함이 사람을 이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기다리라고 한 그 7일은 조급함과 두려움을 가라앉히고 잠잠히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려야 할, 준비해야 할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더 겸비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애가 타고 조급하지만 그래도 잠잠히 기다려야 할 믿음의 시간이었는데 그걸 사울이 견디지를 못한 것이죠. 전혀 준비 안 된 마음으로 조급하게 형식적인 예배만 드리면 그게 무슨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가 되겠습니까? 그러고서 무슨 전쟁을 치르겠으며 반드시 이길 전쟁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냥 형식적으로 때운 종교 행사였습니다. 여러분, 종교 행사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네, 종교 행사는 군대 용어입니다. 군대에서 주일이 되면 교회, 성당, 법당으로 병사들을 이렇게 보내는 것을 종교 행사라고 표현을 하는데 저는 그 말이 너무 싫었습니다. 저에게 주일 예배는요, 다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과의 귀중한 만남의 시간인데 무슨 행사 치르는 것처럼 종교 행사 가라고 하니까 거부감이 들었던 것이죠. 사울이 조급한 마음으로 했던 것이 바로 종교 행사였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 진심으로 찬양하며 예배하며 기도하며 나가도 부족한데 마치 무당이 구슬하는 것처럼 대충 뚝딱 해치우고는 이제 됐지, 얼른 싸우러 가자, 이랬다라는 것이죠. 이런 사울의 태도는 하나님의 뜻대로 나라를 다스리지 않겠다라는 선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왕이니 왕으로서 내가 다 결정하고 밀고 나가겠다라는 의지의 표현인 것이죠. 그리고 이제부터 전혀 다른 전쟁을 하겠다라는 선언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영에 감동해서 하는 그런 전쟁이 아니라 병사들을 믿고 무기를 믿고 자신의 전략 전술을 믿는 그런 전쟁을 하겠다라는 선포인 것이죠. 이런 사울의 전쟁에 하나님의 전쟁이 들어올 틈이 없는 거예요.
사울이 자기 전쟁을 하려고 후딱 종교 행사를 해치우고 딱 돌아섰을 때 바로 그때 사무엘이 딱 도착을 했습니다. 사울이 나가서 맞이를 하자 사무엘의 얼굴이 영 말이 아닙니다. 왕이시여, 도대체 무슨 일을 행하신 것입니까? 크게 책망을 합니다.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나이다 라고 질책합니다. 벌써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마음대로 왕노릇하고 있으니 앞으로 사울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아 그 사람을 대신 왕으로 세우시려고 합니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그러고는 사무엘이 횡하니 돌아가 버려요. 큰 싸움을 앞둔 왕과 병사들을 위해 예배하고 기도해 주기 위해 왔는데 아무것도 해줄 게 없어서 그냥 돌아갑니다. 안 그래도 힘든 싸움을 앞두고 있는데 훨씬 더 어려워졌습니다. 이렇게 사울이 내가 왕이라며 내 전쟁이라고 선포해 버렸어요. 하나님이 못 도와줄 전쟁으로 몰아갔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불쌍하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점점 더 힘겨운 전쟁, 죽을 힘을 다해야 겨우겨우 이길 수 있는 전쟁이 계속됩니다. 겨우겨우 이겨도 아픔과 상처만 남는 전쟁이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이 얼마나 불쌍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드시 이기는 전쟁을 다 하시고 싶으시죠? 네, 대답이 이러면 안 됩니다. 전쟁이 얼마나 많은데요, 우리 앞에. 반드시 이길 전쟁 하시고 싶으시죠? 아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울처럼 하면 안 됩니다. 물론 내 의지, 내 노력, 내 지혜, 내 준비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절대 안 돼요. 천행, God's grace가 꼭 필요합니다. 이순신 장군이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다 쏟아 넣었지만 그 위에 하나 더 하늘의 도움이 결정적이었습니다. 결국 반드시 이기는 전쟁은요, 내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이 될 때에 가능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 손을 꼭 붙잡아 주시고 이렇게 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이 되어야 합니다. 네, 한 번 더 합시다. 중요합니다. 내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이게 핵심이에요. 모든 사람에게 각자의 전쟁이 있습니다. 살면서 치러야 할 많은 전쟁들이 우리 앞에 끝도 없이 찾아와요. 저도 수많은 전쟁을 치렀습니다. 어떤 전쟁들이었어요? 우리의 신앙과 교회를 지키기 위한 전쟁, 내 가정과 내 자녀를 잘 지키고 바로 키우기 위한 전쟁, 내 직장과 사업과 살림살이를 지키기 위한 전쟁, 내 이웃과 내 교우를 용서하고 더 잘 사랑하기 위한 전쟁. 여러분, 이게 다 전쟁입니다. 가장 심각하고 치열한 전쟁은 뭘까요? 지금도 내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내면의 전쟁입니다. 그 전쟁은 이런 전쟁이에요. 내가 내 인생의 왕이 되어 내가 내 전쟁을 하느냐? 아니, 하나님이 내 인생의 왕이 되어 하나님의 전쟁을 내가 치르느냐? 이겁니다. 이 전쟁에서 먼저 승리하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울처럼 내가 내 전쟁을 하면 불행해집니다. 하나님의 전쟁을 하셔야 합니다. 주의 영에 크게 감동해서 하는 전쟁, 기름 부어지고 하나님의 지휘를 받는 그런 전쟁이어야 합니다. 그런 전쟁을 위해서 지금 내가 절박하고 조급할지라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잘 기다리고 잘 준비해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고 하나님의 지휘를 받아 싸울 때에 반드시 승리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모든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하시는, 질 싸움이 아니라 이길 싸움만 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모든 것이 전쟁의 연속임을 고백합니다. 이 가운데서 내가 내 전쟁을 함으로 불행해지지 않도록 주여 꼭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절대 이길 수 없사오니 이 모든 전쟁을 하나님의 전쟁으로 바꾸어 주시고 나를 지휘하여 주시고 반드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